필기하지 않습니다. 그다음 책 보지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전기에너지 생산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전기에너지라고 하는 단어는 음, 대성고가, 선전고는 전범위가 되어주고 대성고 같은 경우는 중간고사 때 전자기 유도 현상까지만 했었어요. 하고 멈추고 기말 때 발전하신다라고 했었는데 이게 이제 뭐가 약간 앞뒷말이 안 맞는데 맞는 말이 뭐냐면 첫 번째 가장 키워드가 무엇이냐면 전자기, 전자기 유도 현상이라고 있어요. 일단 먼저 살짝 결론만 얘기하고 다시 얘기할게. 전자기 유도 현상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어떤 외부에서, 외부에서 운동 에너지, 운동 에너지가 로 인해서 무엇이 생겨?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것을 우리는 전자기 유도 현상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하지. 운, 몰라도 돼. 다 설명할 거니까. 이 전자기 유도 현상이 일어나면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어. 그러면 어떻게 그래요? 음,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그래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전자기 유도 현상이라는 것은 이렇게 바꿔주는 과정이고, 그렇다면 전기 에너지가 생산됐잖아. 생겼단 말이지. 다시 쓸게. 전기 에너지가 생산이 됐어. 만들어졌어. 여기서 요거를 이렇게 가볼게. 전기가, 전기가 발생했어. 발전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자기 유도 현상하고 이 발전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예요. 그냥 이 전자기 유도 현상의 대표적인 example이 발전기거든. 그런데 왜 대성고등학교에선 왜 여기를 잘랐어요? 라고 한다면 선생님의 의도는 분명해요. 중간 때 내고 기말 때도 내려고. 왜? 이걸 전자기 유도 현상을 안 하고 발전기만 할 수는 없거든. 얘가 되어야 이렇게 되는 현상, 현상을 전자기 유도 현상이라고 하고 이걸 하는 기계를 발전기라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의도는 분명해. 또 낼 거야 라는 뜻이지. 그렇다면 내, 여, 그렇다면 포인트 지점은 여기가 될 것이냐 여기가 될 것이냐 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이럴 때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게 플러스 알파가 들어가요. 왜? 전기잖아. 게다가 여기 이 플러스 알파는 중등 과정에서 중등 과정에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내년에 이제 물리를 선택한 친구들은 배우겠지만 물리 원이라고 하는 고이 과정. 이 얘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왜 들어오냐면 이유는 간단해요. 여기 있는 내용하고 여기 있는 내용하고 여기 있는 내용이 중첩, 겹쳐 있거든. 이렇게 겹쳐 있어요. 그래서 이 겹친 부분들을 선생님이 이 발전기와 전자기 현상을 같이 믹스할, 왜? 이번 단, 이번 기말고사 다, 범위를 이렇게 분석해 보면 거기서 크게 두 개야. 암기와 이해를 포인, 해석, 암기와 이해라는 단, 해, 단원으로 해석을 했을 때 해석이라는 단어는 두 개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가 중화 반응 강조했었죠. 중화 반응하고 여기밖에 없거든. 그렇다면 선생님께서 의도를, 출제의 의도를 높이겠다. 암기를 더 디테일하게 외우게 하던지 아니면 중화 반응이나 전기를 에서 누가 나올, 얘가 나올 가능성은 농후해져요. 충분히 내도 됩니다. 왜 내도 되냐면 이거 중학교 때 배웠으니까 고이 거야 안 배웠다고 치자. 그래도 알겠지만 너희도 경험해봤지만 이 학년께 들어오는 거 알고 있죠? 해, 경험해봤잖아. 선정도 화학 두 개, 화원 거였지 대성도 화원 거 두 개 들어왔잖아. 대놓고 이렇게 들어와 버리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고, 얜 당연히 내도 되지. 얘 좀 배웠던 거잖아 라고 끌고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잊지 않도록 하셔요. 그래서 여기를 먼저 잡고, 자, 근데 이제 차근차근히 복습 차원이야. 배웠던 거 까먹지 않게끔 일단 기본적으로 몇 가지 용어들하고 개념들을 먼저 쭉 빨리 하고 얘를 다시 한번 머릿속에서 회복을 하, 하고 머릿속에서 회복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발전으로 들어가도록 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보시게 되면 전기라고 하는 아이는 공식이 딱 두 개밖에 없어. 음, 아, 앉아요. 공식은 일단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건 V는 아이알 이라고 하는 개념. 그래서 V가 뭐가 되냐면 전압. 외우지 않고 그냥 보기만 하셔도 돼요. 보기만 해도 되니까 전류, 그 다음이 곱하기 저항. 요 정도 옴, 뭐 옴의 법칙, 이 옴의 법칙이라는 단어 자체도 몰라도 돼. 그런데 미안하지만 이 정도는 상식이라고 과학 공부하는 친구가, 아니 과학 선생님 입장에서 이거를 낼까 말까, 애들이 알까 모를까 이런 고민 안 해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 라고 하고 출제를 한다라는 거. 낼까 말까? 음, 낼까? 애들이 틀리겠지? 이런 거 안 해. 낼까 말까? 굳이 내가 내려는 의도와 또 맞아. 그럼 넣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 다음 또 하나가 P는 브이아이라고 해서 얘가 전력, 그 다음에 얘가 전압, 얘가 전류. 요 정도. 얘는 기본적으로 잡고 있고 이 두 개를 믹스해서 얘네 둘을 믹스해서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예를 들게 예를 들게 음, 한 번만 보시면 돼요. 음, 이백이십, 이백 와트에 백 볼트인 어떤 가전제품이 있어요 라고 할게요. 가전제품.
이 말의 뜻은 얘 와트가 전력의 단위고 V가 전압의 단위야. 그럼 보기만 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공식을 통해서 전류가 얼마인 걸 알 수 있어? 이 암페어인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둘이 곱하면 얘가 되니까. 오케이, 됐고. 그러면 이걸 통해서 또 알 수 있는 건 저항값도 알 수 있겠지. V는 아이알이 되어지니까 저항은 이 분, 이분의 백이 되어지겠지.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켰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 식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 요 정도. 그냥 한번 혹시라도 나오면, 음, 그냥 이거는 시험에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얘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선택의 사항이 될 수도 있지만 나중에 고삼이 돼 있을 땐 얘네들이 좀 출제 가능성은 높다라는 거 정도는 좀 잡아놓도록 하시고, 그래서 요 정도는 조금 잡아놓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전자기 유도 현상에서 또 나오는 것이 이제 여기가 전기가 있다면 이제 자기가 있거든. 자기장. 자기장이 있는데 일단은 뭐가 있냐면 도선에 의한 자기장이라는 말이 나와요. 자, 이걸 좀 풀어볼게. 얘가 함축 줄인 거거든. 원래 명칭은 도선에, 도선에 전류가 흐르면, 전류가 흐르면 도선이 자석이 된다 라는 말을 줄여서, 얘를 줄여서 도선에 의한 자기장이라는 말을 쓰게 돼요. 그런데 끝내지 말고 일단 도선이 있어. 전류가 흐르면 자석이 되었대요. 그러면 이걸 살짝 바꿀게. 도선은 있어. 도선은 여기에 있는데, 도선은 여기에 있는데 바꿀게. 전류가 흐르면 자석이 된다면 자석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전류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얘에 의해서 얘가 됐으면 얘에 의해서 얘가 될 수도 있는 거지. 바꿀 수, 이거 수학에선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표현하고 화학에서는 가역 반응, 반응물과 생성물, 아, 정반응과 역반응 뭐 이런 말. 얘가 일로 갔으면 돌아갈 수도 있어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 얘를 줄여서 뭐라고 불러? 얘를 줄여서 전자기 유도 현상이라고 불러주는 거지. 무슨 소리냐? 도선의 자석의, 자석의 변화가 전기줄이 있고 그 주위에, 그 주위에 자석이 변하면 도선에서, 도선에서 어떻게 전류가 발생을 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계속 점차 점차 좀 디테일하게 큰 그림으로 가다가 점차 점차 파고 들어갈 거야. 왜 이러냐면 문제들을 보게 되면 말장난들이 너희들이 보면 어이씨, 난 이렇게 탁탁탁 외웠어. 영어 단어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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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배웠는데 문제상에서는 기역, 니은, 디귿 일, 이, 삼, 사, 오 번이 문장화로 나오다 보니까 이 문장이 약해져 버려. 내가 배운 틀이 좀 달라서서 이렇게 나중에 문제 보면 요 말이 가끔씩 중간중간 끼어 들어가서 헷갈리게 만드니까는 꼭 구별을 해 주도록 하시고, 자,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게요. 그래서 여기서 도선에 의한 전류장이 있는데 여기서 직선 도선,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이 있고, 그 다음에 원형 도선에 의한 자기장이 있고, 살짝 한번 묶어놓고 솔레노이드, 솔레노이드에 의한 자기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좀 중요해. 여기서부터 중요한 건 뭐냐면 누누이 얘기하지만 학원 가서 국어, 영어, 수학 어느 학원에 가든 수업 듣다가 선생님이라는 선, 선생님이라는 분이 이거 중요해 그러면 이유 몰라도 돼요. 중요하다고 하니까 그냥 중요한가 봐 하고 잡아놓고 있어야 돼요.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한 이유는 딱 두 개밖에 없어. 아, 딱 하나야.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근데 그걸 누구나 다 맞춘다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지 않겠지. 이거는 나와, 나온다가 강조할 게 아니라 나와. 그거 틀리지 마라. 왜냐면 선생님들이 너희들 어떻게든지 안 틀리게 하려고 수업해 주는데 음, 중요한가 보지 뭐 그런가 보지 뭐 이러면 안 돼요. 선생님들이란 사람들은 너희들이 덜 틀리게 하려고 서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걸 빨리 캐치하셔야 돼요. 어느 학원 어느 과목이나 동일해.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게 뭐가 있냐면 세기라는 말과 그 다음에 방향이라는 말. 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문제 풀 때 어찌됐건 답은 얼마니 어느 쪽이니 둘밖에 안 내. 그러기 위해서 여기다 앞에서 어쩌고 저쩌고 좀 말 붙인 거지. 결국엔 얼마야 어느 쪽이야 이거 묻는 거밖에 안 되거든. 자, 이걸 정리한 사람이 누가 돼? 패러데이라는 분이고, 그 다음에 방향은 렌츠라는 분이 결정해서 렌츠의 법칙, 패러데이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렌츠 패러데이 있다는 사람 이름까지는 알 필요는 없어요. 먼저 세기를 가볼게. 세기. 세다, 약하다인데 여기서 잠깐 포인트가 있어. 여기서는 도선주의, 음, 여기서 먼저 요거 먼저 하고 갈게. 도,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과 원형 도선에 의한 자기장, 세기가 있는데 지워버릴게. 어차피 여기서 직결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위에 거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어지냐면 일로 파랭이로, 이 파랭이, 이 파랭이가 지금 누구냐면 전자기 유도 현상이야. 잘 생각해. 별거 조금 포인트를 잡아줘야 돼. 변화가 생겨서 변화가 생겨서 전류가 흘렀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변화가 없다면 돼. 변화가 변화가 크면 변화가 생겨서 전류가 흘렀으면 변화가 크면 센 전류가 흐르겠지. 변화가 생기면 전류가 생겨, 변화가 크니까 센 전류가 흘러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변화가 크다라는 말의 뜻은 뭘까? 라고 한다면 첫 번째 뭐가 있을까? 자석이 변했으니까 센 자석, 뭐 약한 자석 이렇게 하면 되겠지. 두 번째, 변화야. 이 자석이 변할 때 움직여, 움직인다라고 할 때 시간적 개념. 시간이 짧을수록 일 초 동안 움직이는 거랑 십 초 동안 움직이는 거랑 라고 했을 때 시간이 짧을수록 그만큼 속도가 커지는 거잖아. 시간이 짧다라는 건 속도가 크다. 즉 변화가 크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거기에 도선에 감은 게 코일이 감겨져 있거든, 도선이. 그래서 감음수까지 따질 수 있어요. 그 코일에 열 번 감은 거랑 스무 번 감은 거랑 아무래도 많이 감으면 감을수록 변화가 크다라고 해석할 수 있잖아. 이런 식으로 공식적인 개념보다는 이런 문장적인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신 게 훨씬 더 감음수가 클수록 이라고 해서 이걸 좀 어떻게 할까? 기호가 있어요. 이 자석, 자석 밀도라고 하는데 이걸 이렇게 파이라고 읽어, 파이. 그 다음에 단위로는 어떻게 쓰냐면 단위로는 더블유비라고 해서 웨버라고 합니다. 굳이 뭐 굳이 꼭 내가 이건 아니지만 간간히 문제상에 나왔을 때 뭔 말인지는 알아야 풀 거 아니야. 왜냐하면 이렇게 자석이라는 말보다는 파이라고 쓰던지 아니면 어떤 숫자를 보여주면서 더블유비라고 옆에다 써놔. 아무 말도 없이. 아, 그러면 센 자석을, 자석의 세기를 얘기하는 거구나 라는 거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는 거. 시간 같은 경우 당연히 T가 되어지겠죠. 감음수는 large N으로 씁니다. 그래서 공식이 여기서의 세기, 패러데이 법칙 세기는 어떻게 구하냐면 감음수, 그 다음에 시간적 변화, 그 다음에 파이, 자속의 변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붙이는 건 뺀다가 아니라 반대 방향의 의미를 살짝, 이 공식은 굳이 이 공식은 그냥 혹시라도 문제상에 나오면 그때그때마다 외워주고 이 문장이나 이 말로 기억해 주세요. 말로. 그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얘는 두 가지 패턴으로 나뉘어. 두 가지 패턴을 일단 여기서 끊고 먼저 정리한 다음에 요 방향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해드리도록 할게요. 필기 좀 해주실까요?